구한말에서 일제시대에 걸쳐서 우리나라에서 사회사업이라고 하면 자선사업, 독지가에 의한 사업, 그리고 일제식민당국에 의한 관립사회사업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요. 해방 이후에 서구식 전문 사회사업 개념이 들어와서 사회사업가들의 전문성 향상을 위한 자체 교육 프로그램을 개발을 했고요.
1953년도에 부산에서 피란하고 있을 적에 모아진 NGO들이 모아가지고 1년에 한 번씩 거기 종사하는 한국 소셜 워커들하고 모여서 2박 3일 그 컨퍼런스를 해요.
전문 사회사업가들을 병원이라든가 이런 복지 현장에 배치하는 그런 일들을 합니다. 그분들끼리 한국 개별 사회사업가 협회라고 하는 형태의 협의체를 구성을 하고 그걸 모태로 1967년에 한국사회복지사협회가 이제 만들어지는 거죠. 1969년에 가서 제1회 한국사회사업가 대회를 이제 치루었고요. 거기에서 중요한 아젠다들을 얘기를 했지만 그게 우리나라 사회에서 받아들여질 수 있는 분위기는 당시는 안 되었습니다.
그 당시는 항상 생각이 우리 사회복지사, 사회사업가들은 개척자 정신을 가지고 개척을 해야 된다. 왜? 조직도 없고 인원도 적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더 열심히 교수님이야 모든 그 제자들이 뭉치고 저는 왔다고 봐요.
부청화 회장님 시절에 협회가 전국적인 조직으로 어떤 면모도 갖추고 또 체육대회 등을 통해서 단합도 하고 이제 하는 과정이 있었고, 사회복지사업 종사자에서 사회복지사로 바뀌고 또 그 사회복지사의 자격증을 사회복지협의회가 아닌 우리 사회복지사협회가 관리 운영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 전기가 되었다라고 보여집니다.
90년대 들어오면서는 상당히 급하게 사회복지에서의 현장이 확대가 됐습니다. 이제 이러한 시기에 우리 협회는 우리 전문성 향상을 위한 그런 노력을 많이 한 건 사실입니다. 그런데 넓어지고 확대되어지는 사회복지 현장, 사회복지 의원을 선제적으로 이렇게 대처하는 데는 조금 소홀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스스로 사회복지를 가난한 사람을 위한 특별한 전문 서비스 정도로 이렇게 국한시킨 그러한 오류가 있었습니다.
우리 서민들이 어떠한 문제에 부딪혀 있는지 가장 명확하게 그 문제를 인식하고 있는 게 저는 사회복지사분들이라고 생각해요. 그것을 충분히 활용하지 않으시는 것 같아요.
복지기관 안에서 주어진 역할에만 머무시다 보니까 목소리가 작다, 그런 아쉬움이 있고요.
최근 몇 년 동안은 역시 이 보수교육을 사회복지사협회가 법정 의무교육으로 시행하고, 또 최근 들어서는 이렇게 직선제에 의해서 리더십이 제대로 세워지면서 아주 장족의 발전을 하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이젠 사회복지사들이 좋은 일만 하는 게 아니라 정말 희생정신 있다는 걸 알고 있잖아요. 그러면 이런 기회에 우리가 잘 이용해야 되잖아요. 정말 복지가 되려면 현장에 있는 지도층이 복지한 사람이 돼야 복지에 대한 느낌을 가질 수 있어요. 사회복지사들도 눈을 좀 돌려서 큰 그림을 그릴 수 있는 사회 정책적인 개발에 참여할 수 있는 그런 후배들이 많이 나오길 저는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니까 사회복지사 한 분 한 분이 정말 어려운 우리 이웃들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정말 노력을 많이 하고 계신데요. 사실 그런 문제들은 뭐 어떤 제도나 또 정책, 예산을 통해서 확보를 해야 될 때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회복지사협회가 같이 어떤 연대를 잘 만들어내서 정책의 변화를 이끌어내는 그런 역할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회원들의 이익단체로서의 성격도 분명 가져야 되겠지만 회원들이 사회복지사 선서를 할 때 가졌던 그 가치를 우리 사회에 구현하는 데 아주 중요한 창구 역할을 해 주셔야 될 것이고, 또 복지시민단체로서도 아주 강력히 요청드립니다.
되고 동받는 사람이 사회의 인권과 권익을 지키며 사회의 불의의 부정을 거부하고 개인 이익보다 공공이익을 나는 사회복지사 윤리강령을 준수함으로써 도덕성과 책임성을 갖춘 사회복지사로 헌신한다. 나는 나의 자유의지에 따라 명예를 걸고 이를 엄숙하게 선서합니다.